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네, BJ 또로로입니다. 유튜브 여러분들, 네, 반갑습니다. 자, 오늘 먹을 메뉴는, 네, 어머니가 또 해주신, 자, 찜닭. 네, 자, 생활 먹방 <laughs> 찜닭입니다. 이게 집에서, 네, 어머니가 해주신 찜닭이에요. 맛있어 보이나요? 자, 그리고 오늘도 어김없이, 네, 식혜가 또 남아있길래, 이렇게 냉동고에 넣어서 얼음 둥둥 띈 식혜. 달다. 달아. 그리고 이제 김치와 이제 양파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럼 맛있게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곧 있으면 70렙이다. 더 키워야 돼. 멀었어. 뭐야, 이 밑에 이거. 잠깐 <clears throat> 먹기 전에 뭐 묻었네. 닦아주고 맛있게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배고플 때 이거 보는 게 좋아요. 배고플 때. 배부를 때 보면 재미가 없어. 내가 배가 출출할 때 봐야 이제 맛있어 보이고. 고기 맛있겠다. 밥을 넣고 감자. 찜닭. 맛있어요. 말파님 어서오세요. 오랜만이네요. 집에서 해주신 이거 치킨은, 아, 치킨이란다. 이거 찜닭은 마트에서 사온 닭이에요. 생닭. 마트에서. 흠이라면은 낮방이도 먹방 하시는, 네. 오랜만이죠? 이게 흠이라면은 시켜 먹는 그 닭도리탕, 찜닭 이런 것들은 뼈가 잘 골라져 있어요. 뼈. 근데 이제 마트에서 파는 생닭을 그냥 집에서 어머니가 이렇게 직접 이렇게 썰어서 하는 거기 때문에 비전문가가 하는 거기 때문에 뼈가 고스란히 남아있습니다. 먹기가 힘들어요. 그래도 먹어볼게요. 맛있어요, 이게.
맛있어요, 그래도. 이번 건 오래 걸리겠다. 아니야, 빨리 먹을 거야. 이거 유튜브에 올리실 건가요? 네, 당연히 지금 유튜브, 네, 올려야죠, 당연히. 아마 편집해서 올릴 수도 있고. 우리 말파님 별풍선 한 개 고마워요. <laughs> 근데 이건 하트 같지가 않아요, 이거는. 179번째 팬클럽 가입 감사드립니다. 네. 천천히 먹을게. 이거 솔직히 이거 하트 같지가 않아요. 이거 여러분들 하트는 이게 하트지, 안 그래요? 이렇게? 이게 하트지. 이거 솔직히 이거 비꼬는 같아. 이거 비꼬는 느낌이야. 비꼬는 느낌. <laughs> 왠지 모르게 기분이 나빠 이거. 안 그래요? 야사판 뭔가 비꼬는, 뭔가 이거, 이 중간 손가락 뭔가 올리는 느낌이야, 이게. 이거 하고, 이거, 알죠? 이거. 아, 이거 함부로 못 보여드리는데, 이거 있어요. 이거, 대표적인 거, 중간 약지 올리는 거라. <laughs> 있어요. 이것도 왠지 그거 같아, 느낌이. 뼈. 이제 팬 가입하네요. 아, 그러네요. 감사드려요. 뼈가 많은 게 흠이죠. 그래도 맛있게 다 바릅니다. 이렇게. 또 먹고. 김치. 살이 되게 뻑뻑해요. 식혜 먹는 찜닭에서는 닭다리살이 많은데, 이거는 그냥 마트에서 산 생닭은 뻑뻑살이 엄청 많네요. 되게 차이가 있지만 이제 어머니가 요리를 너무 잘하셔가지고, 맛은 못지 않습니다. 되게 달콤해요. 물엿을 넣었나?
양파. 국물 있죠? 찜닭 국물. 아, 달다, 달다. 여러분, 찜닭의 기원은 어디로 비롯된 것일까요? 누가 개발했지, 이 찜닭을? 요 사극 드라마도 보면은 조선시대에 그 백숙 같은 거 해먹잖아요. 찜닭은 안동 찜닭이 유명한데 안동에서 백숙을 변형을 시킨 건가요, 이게? 저는 이것까지 먹습니다. 뼈는 못 먹어도 이 골무 같은 거 하얀 거 노란 거 이거 있죠? 이거는 먹습니다. 야, 이거 닭다리 이건 하이라이트죠, 하이라이트. 액게 먹어야죠. 오. 아, 시원하다. 뻑뻑살 보세요. 하얗죠, 안에? 저는 뻑뻑살하고 닭다리살 둘 중에 뭘 좋아하냐 하면은, 단연코 닭다리살을 좋아합니다. 뻑뻑살 좋아하시는 분들 이거 되게 좋아하더라고요.
제바이 오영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당면이 없다. 집에서 한 거예요. 집에서. 아, 또 하나의 차이점이 생겼네요. 네, 가게에서 시키는 거는, 당면이 딸려오죠. 근데 이건 당면도 없어요. 당면. 집에서 하는 거기 때문에. 가게에서는 또 땅콩 같은 거 들어있죠. 땅콩. 견자라 그러나? 뭐라 그러죠? 땅콩 이런 것들을 뭐라 그러죠? 호도, 땅콩 이런 거 뭐라 그러죠? 아, 견과류. 견과류가 있는데, 제가 직접 만든 게 이거, 어머니가 해주셨어요. 밥 먹으라고. 저는 웬만하면 다 시켜 먹죠. 시켜 먹는데 돈이 없어서 못 시켜 먹고 있고, 예, 집에서 했길래 이렇게 이걸로 먹방을 하고 있는 겁니다. 직접 마트에서 생닭을 사와서 썰어서 집에서 조리한 거죠. 맛있어요, 그래도. 그리고 가게에서 먹는 찜닭은 엄청 달잖아요. 달콤하잖아요. 그거의 절반 정도 달아요. 절반. 솔직히 시켜 먹는 찜닭은 너무 너무 달아갖고 매콤하기도 하고. 맛있어.
체하지 않게 꼭꼭 씹어 먹겠습니다. 찜닭 국물도 어우, 달아, 달아. 당근도 있어, 당근. 닭다리 두 개인가? 두 개.
다 먹어가네요. 밥 조금 남았고 라스트. 맛있겠다. 전 햄버거랑 김밥 먹는 중. 아, 식혜가 남았네요, 아직. 아, 기가 막히다.
이렇게. 다 먹었습니다. 찜닭과 식혜, 감주, 네. 김치, 양파도 다 먹고요. 이게 뼈만 남았죠? 네, 밥도 다 먹고요. 아, 배부르네요. 너무 맛있게 먹었습니다. 아, 정말 잘 먹었습니다. 아. 자, 유튜브 여러분들 다음에 또 만나요. 자, 녹화는 여기까지. 안녕.